안녕하세요. 센텀 신경외과 정형외과 의원의 정형외과 전문의 성원섭입니다. 오늘은 어깨 부위 골절 중 하나인 상완골 근위부 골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완골은 어깨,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이 어깨에서 팔꿈치까지 이어진 이 긴 뼈를 상완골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상완골을 위쪽부터 3분의 1씩 근위부, 간부, 그리고 원위부로 나누게 되고요. 이 중에 이제 근위부 골절은 어깨 관절부에서 발생하는데 뼈가 약한 노인분들이 넘어지면서 잘 생기는 골절이기도 합니다. 이 상완골 머리를 보시면은요, 이 어깨를 구성하는 회전근개라고 하는 4개의 힘줄이 둘러싸듯이 부착하게 되어 있는데 이 부위에서 이제 골절이 발생하게 되면 힘줄 운동에도 제한이 생기면서 팔을 들어 올리거나 하는 문제, 올리지 못하는 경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완골 근위부 골절의 경우에는 고령에서 잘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넘어지면서 이 그림과 같이 땅을 손으로 짚거나 직접적으로 부딪히면서 발생하게 되고요. 골다공증이 있거나 고령의 경우에 고관절 골절, 그리고 손목 골절, 척추 압박 골절, 이 세 가지 골절과 함께 상완골 근위부 골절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상완골 골절의 경우에 다른 골절의 증상과 비슷하게 넘어진 후에 어깨 통증과 붓기가 심하게 발생하게 되고 피멍이 관찰되게 되면 일단 의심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골절이 되면서 주위 신경이나 혈관 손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어서 이에 대한 체크도 필요하겠습니다. 영상검사로는 보통 이제 엑스레이 사진으로 쉽게 진단이 가능하고 전위, 또 골결손, 관절면 침범 정도 등 골절 양상의 확인이나 수술 전 검사를 위해서 CT까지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바로 이제 상완골 근위부 골절의 엑스레이 방사선 사진인데요. 이런 식으로 엑스레이만으로도 쉽게 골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완골 골절의 치료는 비수술적 치료 그리고 수술적 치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비전이, 이제 거의 어긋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이 비전이 또는 경미한 전이 골절의 경우에는 이 부러진 골편이 어긋남이 덜하고 안정된 상태로 보통 외전 보조기, 이 그림과 같은 이 외전 보조기를 이용한 고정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령이나 전신 상태 등으로 수술이 어렵거나 젊은 여성분들의 경우 수술 부위 흉터 등 미용적인 문제 등도 고려해서 골절 정도가 심하지 않고 경미한 경우에는 이런 비수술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제 통증 조절을 위한 약물 치료 등을 함께 시행하게 되고요. 이 비전이골절의 경우에는 상태에 따라서는 통증이 감소하는 2주 정도부터 조금씩 어깨 관절 운동을 시작하기도 하고요. 정기적으로 골절 부위 변화나 진행이 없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대부분 유합이 잘 되고 기능 회복도 잘 되지만 뼈가 붙기 전까지 혹시 어긋나지 않도록 관찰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 전이가 진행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골절 부위가 어긋난 전이된 골절은 그대로 놔두면 어긋난 상태로 붙거나 잘 붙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근위 상완골에 붙어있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회전근개 근육 기능이 감소하면서 기능적으로 불편함이 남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경우에 골편을 맞추는 수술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수술 방법으로는 골절 부위를 노출을 시켜서 어긋난 뼈를 맞추고, 이 그림과 같이 금속판이나 강선이나 금속정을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법을 이용하게 되고요. 이제 간혹 골편이 4개로 분리된 심한 경우에 노인성 골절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림과 같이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상완골 골절 후 후유증 그리고 합병증으로는 어떤 골절이든 가장 이제 큰 문제는 뼈가 붙지 않는 불유합일 텐데요. 시간이 지나도 골절이 붙지 않는 불유합 또는 어긋난 상태로 붙게 되는 부정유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령의 환자에서는 골다공증이 심하고 분쇄가 심한 경우가 있어서 적절한 치료가 중요하겠고요. 또한 이제 근위 상완골 골절은 비수술적 치료든 수술적 치료든 어깨 관절과 인접하여 이제 어깨 관절 운동에 제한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상생활에 장애가 남지 않도록 관절 운동의 회복을 위한 재활 운동 치료가 역시 중요하겠습니다. 이외에 혈관 및 신경 손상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완골 근위부 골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겨울철에 눈이 많이 오는 경우에 길이 미끄러워서 낙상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골절이 잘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항상 조심하시고 빙판길 주의하셔야겠고요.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